충주시는 지난해 11월 해제된 택시 부제 이후 택시 승차난 해소에 효과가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15일 밝혔다. 시는 지역 내 택시 운행 통계 조사를 실시한 결과 부제 해제 전과 비교해 야간 시간 택시 운행률이 10%, 호출 수신율이 20% 상승한 것으로 파악했다. 아울러 새로 도입된 심야 택시 운행조 편성과 충청북도 심야시간 택시 요금 할증 조정 역시 승차난 해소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분석하고 있다. 다만 법인 택시 운행률의 경우 코로나19 이전 가동률이 85%에서 현재 60%에 못 미쳐 심각한 기사 부족 현상을 경험하고 있다. 이에 따라 충주시는 올해부터 법인 택시기사 유입을 위해 입사기간이 2년 미만인 기사와 10년 이상 무사고 운전기사를 대상으로 매달 법인 택시기사 처우 개선 지원금 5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다. 시 관계자는 시민들과 방문객에게 편리한 택시 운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바우처 택시, 콜통합센터 출범, 앱미터기 등 타지자체 우수 사례 도입을 적극 검토하겠다며 개인 및 법인 택시업계의 애로사항 해소에 적극 나설 것이라고 말했다.